나의 바위, 나의 구원이신 하느님, 내 머리의 생각과 내 입술의 말들이 주님 마음에 들게 하소서. 아멘. 며칠 전 어느 행사에서 어느 교우님께서 제게 대뜸 물으신 적이 있습니다. 신부님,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는 그 말씀, 그 말씀 뜻이 대체 뭐지요? 신앙생활을 아주 오래 하신 분이 갑자기 주신 질문이어서 잠시 놀라기도 했습니다. 따로 길게 이야기를 나눌 수가 없는 처지였기 때문에 우선 간단히 대답해 드렸죠. 예, 제가 종종 설교도 하고 글로 쓴 것도 있으니까 찾아서 곧 보내드릴게요. 제 마음에는 저 자신이 그 뜻을 잘 헤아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돌아와서 복음 본문도 다시 찾아보고 예전에 썼던 글도 살펴보았습니다. 공관복음서인 마테오, 마르코, 루가에 다 나오는 구절이고 오늘 읽은 전례 복음이기도 합니다. 너무도 잘 알려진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살필수록 따르기 쉽지 않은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과거에 썼던 글도 몇 편 찾아보고 다시 읽어보았지만 썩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아, 이 정도로 설명하고 설득하려 했다가는 했다라고 하는 그 부끄러움이 밀려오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시 그 교우님의 질문을 생각했습니다. 오랜 신앙생활과 그 경험, 교회를 위한 헌신이 아주 깊으신 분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런 분이 제게 설명을 해 주셔야 한다는 생각이 다시 들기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도 쉽게 답을 내려 하지 않고 언제나 스스로 질문하면서 더 깊이 나아가고 계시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량한 신학 공부와 성직자랍시고 쉽게 답을 건네주겠노라고 대뜸 대답한 저 자신이 매우 부끄러웠습니다. 이 생각을 이끌어주신 루시아 교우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어쩌면 그 말씀을 두고 이 강론을 준비하는 이 순간 저 자신의 부끄러운 고백을 하려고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시금 읽고 기도하고 생각하면서 그 교우님처럼 새롭게 그 뜻을 헤아리며 나아가는 솔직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 탐구 과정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전례 복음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읽고 싶습니다. 첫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신 두 질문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더냐? 그런 다음에 너희는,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는 질문입니다. 저는 예전처럼 베드로의 고백에 초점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교회의 처지를 생각하면서 읽었습니다. 사람들이 성공회를 무엇이라고 하더냐 하는 그런 질문이 떠올랐습니다. 이런저런 세간의 평과 인상을 우리는 떠올릴 수 있습니다. 좋은 칭찬에서부터 의혹을 담은 말 또는 오해와 비난이 섞인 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 보면 나름대로 그럴듯하기는 한데 초점을 빗나간 평이기 쉽습니다. 예수님은 세례자 요한과 비슷하기는 했지만 절대 요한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여러분은 성공회를 어떤 교회라고 생각하느냐 하는 그런 물음으로 바꿔보면 어떻겠습니까? 그에 관한 시원한 대답을 여러분은 갖고 계십니까? 베드로는 당당하게 나서서 고백했습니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도 성공회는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거룩하고 보편적인 교회입니다. 이렇게 분명하고 그리고 떳떳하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거기에는 어떤 자부심과 어떤 희망이 서려 있습니까? 남의 평가와 인상에 비추어서 자신을 살피는 일도 필요합니다. 자기 멋에 빠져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향한 자신의 고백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향한 자신의 성실과 헌신입니다. 우리 자신과 교회가 세간의 평에 흔들리지 않고 굳건히 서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신앙이 아니라 남의 평에 따라서 남의 인상의 그 맛에 따라 맞추어 주느라 살게 됩니다. 이러면 신앙이 위태로워집니다. 우리 신앙과 전통이 흔들리지 않아서 바로 그럴 때라야 세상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우리 자신 신앙의 신뢰, 이 교회의 신뢰를 줄 수가 있습니다. 신앙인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당신을 이렇게 평합디다 라고 돌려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당신을 이렇게 봅니다 하고 더 솔직하게 나눌 때 더 깊은 존경과 신뢰가 열립니다.
두 번째 부분은 예수님과 베드로가 벌인 한판 논쟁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수난당하실 것을 예고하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뜯어말리면서 꾸짖었습니다. 맞습니다. 성서 원어인 에피티마오라고 하는 말은 꾸짖다는 뜻입니다. 그러자 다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꾸짖습니다. 스승과 제자가 계급장을 떼고 벌이는 논쟁입니다. 구원의 일을 두고는 지위가 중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두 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직한 고백과 대화, 도전과 변화가 우리를 진정 구원의 길로 이끕니다. 예수님과 베드로의 논쟁 안에서 우리는 신앙인 자신의 모습을 뼈아프게 성찰하고 종종 신앙생활이 만들어 놓은 고정관념을 넘어서야 한다는 각오를 되새깁니다. 교회의 반석이라는 이름을 지닌 베드로가 갑자기 사탄으로 불리는 이 놀라운 사건에 담긴 도전입니다. 신앙은 새롭게 발견하고 언제나 배우는 경험입니다. 예수님께서 귀와 입과 눈을 열어서 사람을 치유하여 주셨듯이 귀와 입과 눈을 열어서 배우고 나누며 우리 신앙을 키워나갑니다. 하느님께서 왜 세상을 만들어서 사랑하시는지, 예수님께서 어떻게 우리 인간을 죄의 사슬에서 풀어서 자유롭게 하시는지, 성령님께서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도록 격려하시는지 듣고 배우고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느님의 뜻을 헤아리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그 배움 속에서 예수님을 랍비 선생이 아니라 그리스도 메시아임을 알게 되었고, 남의 말이 아니라 자기의 입으로 담대하게 주님을 고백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이 신앙의 배움에는 진도가 있습니다. 자기 신앙 고백의 뜻을 더 깊이 헤아리고 다짐하는 단계가 이어져야 합니다. 베드로는 유대교에서 배운 메시아상, 그리스도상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힘과 사회적 지위로 승리하여 이 세상을 통치하는 그런 정치적인 지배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면, 예수님을 믿으면, 교회에 다니면 만사 형통하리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와 닮았는지도 모릅니다. 교회만 다니면 모든 일이 술술 잘 풀린다는 그런 종교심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고난을 받고 버림을 받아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야 역사의 새로운 단원이 펼쳐진다고 가르치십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그 신앙의 진도를 따로잡지 못하고 거절하다 못해서 예수님을 가로막고 꾸짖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반석으로 굳건해야 할 베드로는 금세 예수님을 가로막는 걸림돌이 됩니다. 우리 인생에서 종종 일어나는 일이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은 삶의 기쁨과 슬픔, 즐거움과 아픔을 모두 껴안는 일입니다. 기쁨과 즐거움만 선택하여 누리려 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삶의 현실과도 어긋납니다. 그래서 이런 신앙생활은 더 깊어진 자유로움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갈증과 갈등만 더해갑니다. 다만 이처럼 솔직한 베드로와 예수님의 논쟁 속에서 새로운 길이 열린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십시오. 솔직하지 않으면 열릴 수 없는 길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의 세 번째 부분에 다다랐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자기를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하신 그 말씀이 참으로 비장합니다. 나 때문에 또 복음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살릴 것이다. 이 선언이 교회와 세상을 향해서 선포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세상은 지금 교회를 다니는 사람을 향하여서 자기는 챙기고 제 십자가는 남에게 떠넘기는 종교인들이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오해와 핀잔을 억울해하기에 앞서서 우리 자신과 교회를 깊이 되돌아볼 때입니다. 한국교회의 잘못된 신앙 행태를 향한 비판을 겸허하게 들어야 할 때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지요. 갤럽 조사 보고에 따르면 한국 사회는 예전보다 더욱 빠르게 종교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종교에 대한 전반적인 신뢰 지수는 더욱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교를 향한 비호감은 늘어만 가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종교인 탓입니다. 우리 신앙인이 자기는 챙기고 제 십자가는 남에게 떠넘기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의 이야기를 마음에 담고 마지막으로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을 되새깁니다.
인간의 혀는 인체에서 아주 작은 부분에 지나지 않지만 엄청나게 허풍을 떱니다. 아주 작은 불씨가 굉장히 큰 숲을 불살라 버릴 수도 있습니다. 혀는 불과 같습니다. 혀는 우리 몸의 한 부분이지만 온 몸을 더럽히고 세상살이의 수레바퀴에 불을 질러서 망쳐버리는 악의 덩어리입니다. 혀 자체도 결국 지옥불에 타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사람의 혀를 길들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혀는 휘어잡기 어려운 만큼 악한 것이며 거기에는 사람을 죽이는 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는 같은 혀로 주님이신 아버지를 찬양하기도 하고 하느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사람을 저주하기도 합니다. 같은 입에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오고 있습니다. 내 형제 여러분, 이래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천 년 전 야고보 사도가 교회에 보낸 이 절절한 호소는 지금 우리 사회와 우리 교회에도 그대로 해당되고 있지 않나요? 얼마나 많은 말들이 넘쳐납니까? 그 말들 중에 사람을 이롭게 하는 말, 사회를 건강하게 하는 말이 얼마나 됩니까? 신앙인이라고 자처하는 우리 자신도 얼마나 많은 말을 합니까? 그 말들 중에 축복을 담은 말, 생명을 건네주는 말이 얼마나 됩니까? 걱정하고 염려한다는 핑계로 실은 모함하고 비난하는 일이 우리 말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지는 않나요? 그런 생각이 가득 차 있더라, 있다면 오히려 입을 굳게 다물고 혀를 묶어놓는 일이 우리 자신의 영혼에 도움이 됩니다. 진실한 걱정과 사랑 깊은 염려는 남몰래 드리는 진실한 기도와 손과 발을 빌려줄 테니 언제든 쓰라는 격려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십자가에서 복을 받는 길 가운데 하나는 우리의 혀와 말에서 모함과 비난이 아니라 우리 혀와 말에서 하느님을 찬양하고 다른 사람을 복되다고 칭찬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축복이라는 말의 히브리어 낱말은 베라카입니다. 그 뜻은 사용하는 대상에 따라, 사용하는 주체에 따라 달라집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베라카 하면 우리가 하느님을 찬양한다는 뜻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베라카 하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신다는 뜻입니다.
우리와 우리의 혀와 입은 하느님을 향한 베라카 찬양, 베라카 축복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혀와 입은 다른 사람을 향한 베라카 축복의 기도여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우리가 복을 받는 길입니다. 여러분이 자주 기도할 때마다 드리는, 그리고 항상 하는 전례 행동인 십자성호를 기억해 주십시오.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첫 번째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던 것을 온 몸으로 기억하고 우리의 삶 속에서 느끼는 어려움과 고통, 그 슬픔의 십자가를 내 몸에 되새겨서 주님을 따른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 바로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축복이 내 자신에게 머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 깨달음 속에서 우리가 십자가를 제 안에 지고 십자가의 축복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현실을 바꾸어야만 이 교회와 우리의 신앙, 우리의 생명이 살 수 있습니다. 이 행동을, 이 혀와 입에서 나오는 행동을 바꾸어야만 우리 신앙이 바로 서고 우리 마음에 흔들리지 않는 평화가 찾아옵니다. 주님께서 첫 번째 수난 예고를 하신 그 뒤에 산에 올라 영광스럽게 변모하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수난을 받아들일 때 우리 삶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러니 저는 여러분에게 감히 이렇게 말해야겠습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이 위대하고 신앙인인 여러분이 아름다운 이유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받지 않아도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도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행동하는 대로 보상받지 않아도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정직하게 우리 자신의 마음과 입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앞에 두고 정직하게 맞서다가 혼이 나면서도 새롭게 배우며 신앙의 깊이를 체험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우리 자신의 십자가를 행복하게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흔들리지 않는 신앙이 교회의 신앙입니다. 그리고 이 신앙을 지닌 여러분이 진정 교회의 반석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였나이다. 아멘.